아, 요새 제가 지인분들을 보내고 있거든요.
네.
우리 김조셉 프로님한테 레슨을 받고 극찬이 극찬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그 얘기를 듣고 저희 회사에 저희 또 홍인골프TV의 직원으로 있는 장동민 씨 사촌 동생이 있어요.
네.
골프를 너무 잘 친다. 정말 천재다.
네.
이런 피지컬이 없다. 스피드 장난 아니다. 거리 장난 아니다. 해서 왔는데 우와 하고 1개월이 지났어요.
네.
우와 하고 2개월이 지났어요. 아무 변화가 없어요.
네.
제가 유명 뭐 레슨도 좀 받게 해주고 연습장 비용도 제가 내주면서 연습을 많이 시켰는데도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어요.
네. 네. 네.
더스틴 존슨 아시죠?
네.
근데 얘는 더스틴 자슨이에요. 맨날 잣대고 있어요.
아, 네.
이제 우리 다람쥐 형님 누나 동생분들을 위해서 이제 레슨을 구독자분들도 할 건데 우리 제일 먼저 제 동생부터 한번 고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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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더스틴 자슨! 네.
안녕하십니까. 홍인규 형님 매니저를 맡고 있는 류현철이라고 합니다.
카메라와 운전, 뭐 소품부터 다 챙기고 모든 일을 잘하는데 골프만 못해요.
아, 그러시.
문제점을 한번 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한번.
오늘은 멀리 치고 정말 폼도 좋고 연습도 정말 많이 하는데 스코어가 안 좋으신 분들 꼭 네, 도움이 되실 겁니다. 한번 보시죠. 정말 폼 보면 다 금방 싱글 치겠는데 그래요.
네.
근데 같이 라운드를 몇 번 하면 아, 쉽지 않겠는데 다 그래요.
네. <laughs> 네.
아, 오비.
아, <laughs>
우선 셔틀 오비 났습니다.
네.
네.
지금 공이 좀 왼쪽으로 가셨는데 주로 이런 미스 나오세요.
아, 네. 세게 치려고 하면 좀 왼쪽으로 말립니다.
왼쪽.
이 사람의 심리가 왜냐면 한 번 땡기면 다음에 우측으로 밀어치는데 얘는 계속 땡기네요.
네. 계속 당했어요. 네.
네. 그러니까 감이 없는 거죠.
그래서 감이 그래도 공은 잘 맞추시니까 없다고는 말씀 안 드릴게요.
네. 아.
그래서 일단은 제가 같이 필드를 안 나가보고 이제 뭐 야외에서 샷을 못 봤으니까 이제 트랙맨에서 나오는 이제 요 데이터를 보면, 그러니까 일단은 스피드는 지금만 사실 유지하셔도
네. 네.
네.
그 대한민국 남자 선수들 중에도 top 쪽에 있으실 것 같아요.
진짜로요?
네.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한 가지 구질. 네, 그래서 안 휘려고 치지 말고 한 가지 구질로 휘게 하는 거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미션이 이제 당연히 지금보다는 좀 더 똑바로 치셔야 되고 탄도도 더 잘 뜨셔야 되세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스피드는 그대로 유지를 하고 나머지 부분들을 좀 고쳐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네, 탄도가 잘 안 떠요.
그 더스틴 존슨이 항상 페이드로 치잖아요.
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렇게 얘도 구질이 하나면 정말 좋을 텐데.
그렇죠. 그래서 오늘 사실 더스틴 존슨 선수 이제 얘기를 해주셔서 그렇지만 그 선수의 스윙에서 나오는 그런 말들이 오늘 레슨에 적용이 많이 되실 거예요.
네. 오, 진짜?
네. 뭐냐면 더스틴 존슨은 되게 닫힌 클럽 페이스 보시면 그렇죠.
오. 이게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채를 닫아놓고도 페이드를 칠 수 있고 탄도를 낼 수 있는 이유가 일단은 스피드고, 닫아놓은 채로 릴리즈를 하면 훅이 나겠지만 닫아놓은 채를 그대로 끌고 가면 닫아놓은 게 오히려 이제 열리는 구간이 있을 거란
예. 아, 네. 아, 그걸 이용하는구나.
그거를 이용을 하고, 제가 저번에 류근지 씨한테 말씀드렸듯이 스피드가 특정 스피드 이상이 올라가면 드라이버도 찍어치는 게 더 효율적이에요. 걷어치는 것보다.
네, 그쵸, 그쵸.
그래서 지금 저희가 손목을 좀 고정시키고 어택 앵글도 이제 걷어치시는 게 아니라 조금 더 찍어치시고 그 다음 몸은 그대로 치시면 조금 더 샷의 일관성이 이제 생기실 것 같고 한 가지 구질이 나오실 것 같아요.
와. 지금 말만 들어도 금방 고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그래서 일단은 셋업 한번 해보시고,
네.
네.
몸은 너무 잘 쓰시기 때문에 특히 이 스피드를 내시기 위해서는 이 몸을 그대로 유지는 하셔야 되니까 몸에 있는 장점은 그대로 살리고 몸 외에서 이제 그거를 좀 맞춰 드려 볼게요. 그래서 셋업을 한번 해보시면 몸을 돌려보시면서 시작, 스톱.
네네.
자, 여기서 top으로 가실 때는 몸을 사용하셔서 더 로테이션을 한번 해보세요. 로테이션 시작, 더 로테이션. 그리고 코킹 힘 빼세요. 코킹 빼세요. 스톱. 여기까지. 네, 꽉 잡아보세요. 네, 이런 식으로. 자, 이거를 한번 리허설을 해주세요. 오케이, 그런 느낌으로. 요 느낌으로 하시면 스카이 볼 한두 번은 나올 거거든요. 그래서 이 느낌으로 한번 몇 개만 쳐보실게요. 셋업 한번 해보시고, 셋업 한번 해보세요. 셋업도 조금 바꿔드리면 저희가 이제 힙도 좀 닫으시고 척추, 말씀드렸던 척추는 항상 살짝 뒤에. 오케이, 자, 그렇죠. 근데 여기서 팔 뻗지 마시고 팔은 저 안쪽으로 이렇게 배꼽이랑 같이 가는 방향으로 한번 좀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시죠.
와. 오, 더스틴 자슨! 가자! 가평까지 가자, 자슨!
시작, 쳐보세요. 오케이, 이거 많이 왼쪽 가셨을 거예요. 네, 그렇죠. 저렇게. 네.
와.
금방 조금 더 똑바로 가게 만들어 드릴 수 있거든요. 그거의 이제 첫 번째는 티를 짧은 걸 사용하셔야 되세요. 티를 일단은 바꿔드릴게요.
네.
티를 바꿔드리고, 자, 셋업 한번 해보세요. 자, 그 다음에 저희가 흔히 말하는 릴리즈 한 번만 보여주세요. 팔로우 구간. 자, 가보세요. 네. 자, 스톱. 이 릴리즈 느낌을 어떻게 바꾸셔야 되냐면, 자, 몸 돌아보세요.
와. <laughs> 더스틴 존슨 스윙.
이렇게. 네, 그래서 지금 저희 미션은 요 손바닥이 계속 하늘을 보시면서 가셔야 돼요.
와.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시작. 그리고 계속 하늘 보세요. 하늘 보세요. 그렇죠. 이런 느낌으로. 스톱 하셨다가 스톱. Go! 치세요.
대박!
만약에 더스틴 존슨처럼 잘 치면 내가 테일러메이드 심 하나 사줄게.
심하게 있어요.
오, 대박. 야,
자, 셋업 한번 해보세요. 자, 슬로우 모션으로 공까지 임팩트 천천히 로테이션.
완전 닫았다.
아, 다시 지금 보시면, 지금 이제 카메라로 보시면 제가 로테이션이라고 말씀드리면 자꾸 이제 요 동작이 나오시거든요. 네, 그게 아니시고 보세요. 자, 배 한번 가려보세요. 이렇게 되게 어정쩡하죠. 자, 스톱. 네, 제가 여기서 무릎 한번 벌려보세요. 그리고 더 오른쪽에서 이런 느낌이 되셔야 인상적인 임팩트 자세가 나오실 거예요.
와.
자, 이렇게 해서 제가 한 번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백스윙 top에 가셔서 바로 체중 이동이 아니시고 오른발에 남으시고 손동작 생각하셔서 이런 식으로 이제 부드럽게 스윙을 하나 해보실 거예요. 백스윙 천천히 가셨다가 오른발에서 손 나가면서 세게 go! 그렇죠. 저런 느낌으로.
와, 이제 우측으로 간다.
저렇게. 저런 느낌으로. 지금 가지고 계신 스피드가 장점이시기 때문에 더 찍어 치시면 찍어 치실수록 공도 더 나가고 정확도도 좋아지실 거예요.
내가 핸드폰 그 전화번호 이름 바꿀게. 더스틴 잣슨으로.
백스윙 하나. 그렇죠. 하나 가셨을 때 이게 열리셔야 되는데 하나 하면 닫으시고 둘 해도 닫히시니까 이제 여기서부터 공을 띄우시려고 닫히가 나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결국엔 스퀘어된 클럽 페이스를 왼쪽으로 돌면서 일자로 보내면서 페이드 스핀을 거셔야 되는데 닫히신 채를 띄우셔야 되니까 바로 요게 나오시면서 저렇게 왼쪽 낮게 가시는 거예요.
아.
자, 셋업 한번 해보세요. 조금 더 가까이 서보세요. 이거는 이제 연습 드릴인데 뭐냐면 저 바깥에 있는 공을 치시려면 어떻게 되시면 안 되냐면 이렇게 뒤집어지셔서 인아웃이 나온 순간 이제 뒷땅을 맞으실 거예요.
네.
그래서 어떤 느낌이시냐면 top에서 저 공을 맞추려고 오른쪽 어깨가 떨어지시면 안 되고 그대로 이제 이렇게 나가실 거예요. 오른쪽 어깨, 그렇죠. 그런 느낌으로. 근데 손목 꽉 고정하시고요. 자, 해보세요. 손목 고정해보세요. 좋았어요. 저렇게.
와, 페이드!
저런 느낌으로.
오!
그냥 깎아친다는 기분으로 칠까요?
손목 고정하시고 손목으로 스퀘어 클럽이 만들어지는지 안 만들어지는지 생각을 하시면 그 다음부터는 체중 안 나가고 깎아치시면 되세요. 그렇죠. top에 가셔서 go!
와, 비슷해! 와, 완전 똑같아. 우와!
우와.
지금 깎아쳤는데도 일자로 날아가는 게, 와.
그쵸. 예. 네. 그게 핵심이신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네. 근데 지금 백스핀 양이 그렇게 많지도 않은 것 같은데.
진짜 안 많으세요. 예. 그래서 생각하시는 거에 좀 반대로 생각을 하셔야 되세요.
오, 런도 많겠다.
뭐냐면은 걷어치는 것보단 찍어치셔서 지금보다 사실 스핀량이 좀 더 많으셔야 되세요. 예. 저는 항상 선수들이나 아마추어분들의 무의식적인 행동을 많이 보거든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말씀 끝나시고 이렇게 하시는데 이게 아니고 앞으로 아무 생각 안 하고도 이제 이게 움직이실 때.
아.
근데 지금은 저랑 말씀 나누시면서
오. 심리학 박사라니까.
이런 식으로. 네. 백스윙 하나 가시면 항상 같이. 자, 시작. 그렇죠. 내 시체는 이 라인에 맞게. 그 다음에 로테이션 하실 때 이거 그대로 끌고 가시면서 오른발에 체중 두세요. 오른발에서 로테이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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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테이션. 왼쪽 무릎 굽히세요. 왼쪽 무릎 굽히세요. 어떤 느낌이실 거냐면 양쪽 무릎 굽힌 상태에서 이렇게. 그럼 더스틴 존슨 피니시가 나오실 거예요. 네. 그렇죠. 그런 느낌으로. 자, 셋업 한번 해보세요.
무릎을
천천히 top에 가셔서 슬로우 손목 체크하시고 go!
오, 비슷해.
이거 좋았을 것 같아요.
우와.
네. 자, 릴리즈 제 기. 예. 그렇죠. 그렇게. 근데 이렇게 꺾이셔도 되세요. 이렇게. 더, 더, 더. 그렇죠. 그런 느낌. 그렇게. 그거만 생각하시면서 지금 하나 쳐보실게요. Top에 가실 때 go.
싸대기를 나를 때린다는 느낌으로.
오, 좋았어요. 저렇게.
와. 우리는 우측 공이 필요한 거야.
저 폼이 나오시기 시작하셔야 돼요. 예. 저렇게.
나를 때린다는 느낌으로.
그러면 그 전에
야.
혼자 연습하실 때 처방을 좀 드릴게요.
네네. 아, 네네.
제일 중요한 거는 오른쪽 팔이랑 가슴 연결하시기. 그래서 이제 어떻게 연습을 하시는지 제가 연습 방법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보시면 여기다가 손 올려놓으시고 이건 그대로 여기다 고정해 놓으시고 손목은 요 움직임. 천천히 go 스냅. 그렇지. 이런 느낌으로 한번 쳐보실게요. 한 번에 가셨다가 손목 go.
오, 더스틴 존슨.
저렇게.
우와, 나이스 페이드.
그러니까 머릿속에 인아웃이라는 단어는 오늘 싹 버리셔야 되세요.
아, 헤드만 약간 닿는 느낌에 그걸 이렇게 턴하면서 배치기 안 하고.
그렇죠. 예. 그대로 턴하시면서 로테이션 그런 느낌. 오, 좋았어요. 제 시험.
자, 여러분들은 세계 1등 더스틴 존슨의 스윙을 배우고 있습니다.
예.
자, 다람쥐 형님 누나 동생분들이 자, 스윙이 향상될 수 있도록 좋은 레슨 많이 많이 준비할 테니까요. 자, 마지막으로 더스틴 존슨, 한국의 더스틴 존슨.
머릿속에 인아웃이라는 거 다 잊어버리셔야 되세요. 손 많이 깎으셔도 되세요.
자, 깎아치고 낚시까지.
네, 오른쪽 손바닥 follow. 자, go.
와!
Go.
와! 와! 오, 297! 대박!
좋았어요.
원래 스피드가 많이 나시는 분들은 바꾸기 정말 어렵대요.
맞아요. 네.
아까도 제가 이거 고쳐줄 수 있냐 그랬더니 정말 어렵다고 했는데도 잘 따라오셔가지고 어떻게 소감은 어때요?
네.
남들처럼 이제 치는 대로 똑같이 치면 안 되겠구나라는 걸 느꼈습니다.
그치. 나한테 맞는 걸 입어야지.
그렇죠. 네.
어울리지도 않는 거를 자꾸 입으려고 하면은 여러분들 미스가 납니다. 그래서 정말 좋은 레슨이 뭐냐면 나한테 힘쓰는 구간은 다 따로 있는데 그 힘쓰는 구간이 아닌 다른 힘쓰는 구간의 레슨을 받는다면 조금 더 오래 걸리고 조금 힘드니까 이왕이면 우리가 또 주말 골퍼들 많잖아요.
맞습니다. 네. 네네.
본인의 장점을 잘 대입해서 레슨을 또 받아보신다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김조셉 프로님의 좋은 또 레슨을 정보를 제공하고 있는 거니까요. 해보시고 안 되면 빨리 버리세요. 저희는 그런 것을 지향합니다. 지향 맞죠?
네.
네.
<laughs>
아, 이거 넌 아직 멀었다 이놈아. 신의 손. 정말 장점을 정말 맛있게 잘 요리해가지고 단점도 덮을 수 있는 레슨을 알려주고 계십니다. 여러분들 정말 김조셉 프로님한테 배워보고 싶으신 분들 여기 메일로 영상 주시면 저희가 잘 또 레슨 해드릴 테니까요. 연락 많이 많이 주시고 홍이골프TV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열심히 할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아니,
와. Good, 좋았어.
와, 와, 왼쪽으로 안 가.
네, 좋았어.
어떻게 이렇게 훅 나던 사람이. 오, 원래 훅철이었거든. <laughs> 원래 별명이 훅철이었어요. 예. 와, 훅철이가 이렇게, 와, 멋진 페이드로.